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님. 그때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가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이 세상 사람들은 장가도 들고 시집도 간다. 그러나 저 세상에 참여하고 또 죽은 이들의 부활에 참여할 자격이 있다고 판단받는 이들은 더 이상 장가드는 일도 시집가는 일도 없을 것이다. 천사들과 같아져서 더 이상 죽는 일도 없다. 그들은 또한 부활에 동참하여 하느님의 자녀가 된다. 그리고 죽은 이들이 되살아난다는 사실은 모세도 떨기나무 대목에서 주님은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라는 말로 이미 밝혀주셨다. 그분은 죽은 이들의 하느님이 아니라 산 이들의 하느님이시다. 사실 하느님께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이제 우리 전례력의 절기가 마지막으로 향하고 있어서 이제 심판이나 내세, 죽은 다음이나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죠. 우리는 죽은 다음에 다 천국에 갈 수 있죠? 다 가고는 싶지만 다 가지는 못하죠. 그렇죠? 뭐 생각만 부산에 가고 싶다고 하면서 기차를 타지 않으면은 절대 갈 수가 없는 거죠. 우리들 이 마지막 시간에 이렇게 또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사두가이파라고 하는 사람들은 부활을 안 믿는 사람들인 거죠. 이 현세에만 집중해서 사는 사람들이지만 우리는 죽은 다음에 부활을 믿기 때문에 이렇게 희망을 가지고 지금 힘들더라도 잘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복음에서 묵상해보고 싶은 거는 마지막 구절이에요. 사실 하느님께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는 것이다. 하느님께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는 것이다. 그리고 그분은 죽은 이들의 하느님이 아니라 산 이들의 하느님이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있어야 그분이 우리 하느님이 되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살아있다는 거를 느끼기 위해서 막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막 자기한테 고통을 가하고 그래서 막 아프고 피나고 막 이런 거를 보면서 아, 나는 살아있구나. 어떤 사람은 살아있다는 걸 느끼기 위해서 막 절벽을 기어올르면서 막 떨어지면 죽잖아요. 그렇죠? 그 죽음에 아주 가까이 오면은 아, 내가 살아있었구나, 이런 거를 느끼게 되는데, 우리들은 정말 살아있는 거를 느끼는지 아니면 그냥 잠자는 거나 살아있는 거나 꿈꾸는 거나 내가 죽은 건지 사는 건지 그렇게 모르고도 살아갈 수 있겠죠.
이철환 작가라고 연탄길을 써서 유명해진 작가인데, 이철환 작가가 이렇게 산을 올라가다가 거미줄에 걸린 사마귀를 보았대요. 이 거미가 엄청 운이 없는 거죠. 거미가 이제 아, 오늘 아침은 뭘까라고 갔는데 거미줄에 걸려 있는 게 사마귀예요. 거미랑 사마귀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예, 까마귀요? 사마귀가 이기죠. 그래서 거미는 내 이놈 먹어야지 갔다가 사마귀한테 잡아먹히고 맙니다. 근데 이제 아, 그렇구나, 이런 경우도 있네. 그리고 다음날 다시 올라와 봤는데 사마귀는 어떻게 됐을까요? 사마귀도 역시 죽어 있었습니다. 거미줄을 빠져나올 수 없었던 거죠. 이걸 보면서 정말 살아있다는 게 뭔지, 내가 어떤 사람들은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끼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겨야 되고 다른 사람들보다 세야 되고 다른 사람들을 죽이는 건 막 미워하는 거죠. 그렇죠? 다른 사람들 거의 물건을 빼앗아야 되고, 이렇게 세상에서 살아있는 걸 느끼는 사람들은 오히려 자기 등 뒤에 붙어있는 죽음의 거미줄이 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혹시 살아있다고 느끼지만 실제로는 죽어있는 사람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넘겨주세요. 돌아가신 분 자꾸 이야기하는 거는 좀 뭐하지만 그래도 우리한테 삶과 죽음에 대한 의미를 조금 많이 생각하게 해줄 수 있었던 사람이 최진실 씨라고 생각해서 자꾸 이렇게 나오는데, 그 사마귀 생각하면서 최진실 씨한테는 죄송하지만 이렇게 생각이 났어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최진실 씨는 뭐 말로는 통장에 돈도 많고 뭐 자식도 있고 유명한 사람과 결혼도 했고 물론 이혼도 했지만, 그리고 그때는 연속극도 잘 될 때고 이 세상에서 남부러울 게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었죠. 근데 정말 살고 싶었던 사람이에요? 아니면 차라리 죽는 게 낫던 사람이에요? 본인이 느끼기에는 아유, 그냥 죽는 게 낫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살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 내가 살아있나 죽어있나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볼까 봐요. 그래서 연탄으로 한번 예를 한번 들어봤어요. 최진실 씨는 저 검은 연탄이었을까요? 저 활활 타는 연탄이었을까요? 연탄재였을까요?
최진실 씨는 혹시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태예요? 만약에 연탄으로 치면 저 세 개의 연탄 중에 살아있는 연탄은 어떤 거예요? 똑똑하시네요. 활활 탄다는 거는 내 자신이 활활 탄다는 거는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 검은 연탄은 죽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검은 거는 다 가지고 있어요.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인기도 있고 다 가지고 있지만 남들한테 하나도 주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다 타버린 흰 재뿐만이 아니라 검은 연탄도 절대로 살아있다고는 볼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삶이 살아있으려면 우리 자신을 태워야 되는데 내 자신을 태우는 이유는 누군가를 뭐 해주기 위해서? 따뜻하게 해주기 위해서 태우고 있는 거죠. 이게 살아있는 건데 어떻게 보면 최진실 씨는 내 자신은 많이 가지려고 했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내 통장이나 내 거나 이런 거를 조금 이렇게 살아올 때 너무 가난하게 살아와서 그런지 내 자신을 태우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다 가져도 살아있지 못했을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지금 살아계셔요? 살아있지 않아요? 대답이 훨씬 줄어들었죠? 네, 그게 정상인 거죠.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죽은 이들의 장례는 죽은 이들에게 맡기고 너는 가서 복음을 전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복음을 전하는 건 내 자신을 태우는 거죠. 그렇죠? 다른 사람을 따뜻하게 해주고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 하느님을 전해주고 좋은 거를 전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는 거는 바로 죽었다는 거죠. 그렇죠? 죽은 이들의 장례는 죽은 이들에게 맡기고 너는 가서 복음을 전하여라. 복음 전하지 않는 사람은 죽었다는 거예요. 하느님 볼 때는. 자, 여러분들은 일주일 동안 우리 이제 입교식도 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노력을 했나요? 만약에 안 했다면 예, 그런 거죠. 근데 이 연탄이 이렇게 탄다는 거는 다른 사람들을 죽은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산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잘 이해가 안 가시나 봐요. 다른 사람들한테 내 자신을 태운다는 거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익을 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는 사람이 죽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다, 죽은 사람이다? 살아있는 사람. 모든 사람이 살아있기 때문에 아버지께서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당신 자신을 태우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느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는 겁니다.
그러나 죽은 사람에게는 내가 이 사람이 죽든지 살든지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 이철환, 아까 그 작가님이 쓰신 것 중에 이제 실화입니다. 그 연탄길에 나오는 거는 다 실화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아버지가 있었는데 돈을 이렇게 조금 모아서 분식 가게를 조그맣게 냈어요. 분식집을. 근데 이제 손님이 잘 안 왔어요. 한 두 달 지났는데 옆에 이제 큰 음식점이 들어왔어요. 망했을까요? 안 망했을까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망했어요. 그래가지고 다 짐 싸들고 이제 그 뭐야, 뭐죠? 산 위에 있는 집들 뭐라 그래요? 달동네로 이사 갔어요. 근데 달동네에 이제 이사 갔는데 엄마 아빠는 할 게 없으니까 우유 배달을 했죠. 근데 아빠가 또 설상가상으로 우유 배달 하시다가 오토바이에 쳐서 팔이 부러지셨어요. 기부스를 해서 집에 이렇게 누워 있는데 애들이 와가지고 아빠 이거 봐, 애들이 내 신발 보고 거지 신발이래 막 그러고, 또 큰 딸애는 민희라고 하는 애는 이제 막 얘가 자꾸 떠들어서 공부 못하겠어, 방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막 짜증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는 이게 점점 더 웅크러드는 거죠. 근데 그때 또 때마침 비가 왔어요. 비가 오니까 비가 막 새잖아요. 줄줄줄줄줄 비가 새는데 이제 벽 타고 내리다 못해서 빗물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 양동이를 받쳐놓은 거죠. 아빠는 참다 못해서 그냥 엄마한테 1,000원 달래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왜 나가셨을까요? 소주 한 잔 그냥 1,000원 하시려고. 나간데 새벽 1시가 되도록 들어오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민이랑 엄마랑 걱정이 돼서 아빠를 찾아 나섰습니다. 근데 아빠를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다시 집으로 들어올 때 지붕 위에 저렇게 우산을 쓰고 앉아있는 아빠를 보았습니다. 아빠는 밤새도록 뭐 하는 걸까요? 똑똑하시네요. 우산으로 비를 막고 있었던 겁니다. 비 새는 곳을. 밤새도록. 그래서 미니가 아빠를 부르려고 하는데 엄마가 막았어요. 지금 아빠가 저것마저 하지 못하면 아빠는 너무 괴롭다. 그냥 아빠 내버려 두자. 사랑이 있는 사람에게는 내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태우지 못하는 것만큼 고통스러운 게 없습니다. 그렇죠? 저 아버지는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죽은 사람이에요? 살아있는 사람이죠. 이 살아있는 사람은 내 지붕 밑에 있는 사람들이 살아있다고 느끼는 거예요? 죽었다고 느끼는 거예요? 살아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보호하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활활 타게 되는 거죠. 다윗도 밧세바랑 정을 통해서 이제 죄를 범한 거죠. 그렇죠? 남의 아내니까. 그래서 하느님이 벌로 그 아들을 죽인다고 그랬어요.
근데 다윗은 죽인다고 해도 내 아들을 살리고 싶어서 이제 내려와서 굶고 단식하고 물도 안 먹고 하느님 제발 내 아기 좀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어요. 근데 살았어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죽어서 더 슬퍼했을까요? 아니면 좋은 옷 입고 밥 많이 먹었을까요? 좋은 옷 입고 밥 많이 먹었어요. 왜? 더 이상 자기한테 살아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아이는 죽었는데 굳이 내가 단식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아이가 살아있을 때 내 자신을 소진하는 거죠. 그래서 사랑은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으로 보이는 거죠. 저도 유학할 때 사실은 제일 힘들었어요. 사제가 됐는데 신자들을 위해서 미사도 못하고 고해성사도 못하는 거예요. 근데 미사 준비하고 고해성사하고 막 이런 것들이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렵지만 그 어려운 걸 못하는 게 너무 큰 고통이었어요. 지금은 여러분들 때문에 행복해요. 막 좀 시간도 없고 조금 바빠지기도 했지만 사실은 누군가를 위해서 내 자신을 소진할 수 있다는 게 행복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신자들을 죽은 사람으로 생각하면 신부님들이 막 뭐 굳이 강론하고 굳이 막 미사 준비하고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냥 시간만 때우면 되는 거죠. 그러나 살아있다고 느껴야만 그 산 사람들을 더 살리기 위해서 내 자신을 불태우게 되는 거죠. 그게 살아있는 거죠. 그렇죠? 네, 넘겨주세요. 이철원 작가는 그 사랑을 조금 이게 또 다른 이야기인데 어떤 다 있었던 일이에요. 할아버지가 어떤 젊은 공무원 아가씨가 눈 오는데 육교를 이렇게 가는데 할아버지가 이제 아침부터 일찍 나와가지고 힘겹게 육교의 눈을 막 삽으로 치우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할아버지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고생하세요 그랬더니 뭐 이런 건 우리 같은 공무원이나 젊은 사람들이 해야 되잖아요 그랬더니 아유 젊은 사람들은 일해야지 뭐 우리 같은 나 같은 사람이나 이거 하는 거지. 그러니까 할아버지 그럼 어디 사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나는 저 다른 옆 동네에 산단다. 근데 그 옆 동네에서 왜 여기 나와서 이렇게 치우고 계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사실은 3년 전에 내 아들이 여기를 지나가다가 눈에 미끄러져서 사고가 나서 지금 3년째 못 일어나고 집에 누워 있단다. 그러면 아들이나 돌봐야 되는데 왜 이걸 치우고 있을까요? 아들이 지금 살아있어요. 아직 죽지 않았어요. 그렇죠? 이 할아버지는 내가 이렇게 치우고 있는 것이 하느님께 기도가 돼서 내 아들을 좀 살려주셨으면 하는 아까 다윗의 그 모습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그 할아버지에게는 자기 아들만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살아있는 거죠. 모든 사람이 다치지 않도록 하는 거죠. 자, 우리들은 우리 자녀들을 가르칠 때 일단 네 거부터 챙겨, 너부터 다른 아이들보다 공부 잘해야 돼, 넌 좋은 대학교 가야 돼 라고 이렇게 가르쳐요. 아니면은 너는 너부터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어떤 좋은 일을 해줄까부터 생각해라, 이렇게 가르쳐요. 첫 번째예요, 두 번째예요? 첫 번째라면 아이들을 이제 죽으라고 그런 아이들을 만드는 거죠. 그렇죠? 디펙 초프라라고 하는 사람은 아이에게 너는 너 절대 생각하지 말고 우선 이 세상에 어떤 좋은 일을 할 수 있는가부터 먼저 생각해라. 이거는 뭐예요? 사람들을 살아있는 사람으로 먼저 볼 수 있는 눈부터 가져라 이거예요. 이거는 아이를 살리려고 하는 교육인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혹은 아이들을 죽이려고 하는, 이기적으로 아무것도 태울 수 없는 그냥 시커멓게만 저런 모양으로만 만들려고 하는 교육 체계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죠. 근데 이제 이 하느님은 태양과 같으신 분이에요. 태양. 태양은 우리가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햇빛이 따뜻하게 우리를 비춰주기 위해서 지금 계속 당신 자신을 태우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태양이 뜨면 밤새 내내 이렇게 들고 있었던 촛불은 계속 들고 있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느님의 사랑이 너무도 뜨겁기 때문에 우리는 또 다른 촛불을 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 있었던 인연이 끊어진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무한한 사랑에 우리가 흡수돼서 더 이상 개인적인 또 다른 불을 켤 필요는 없다는 거죠. 태양 속에서. 하느님은 이렇게 좀 태양처럼 우리 자신들 오늘 또 살리기 위해서 당신 자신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 미사 때 뭐로 오시는 거예요? 그 희생이 성체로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예수님 당신 자신 또 불태우셔서 우리에게 또 따뜻하게 해주기 위해서 심장살 뜯어서 우리 다시 너희들 마음 좀 따뜻하게 해라 하면서 이렇게 해주는 거죠. 우리는 과연 주위 사람들에게 내 자신을 불태워서 따뜻하게 해주려고 하는 사람인지, 나만 그냥 따뜻하게 혼자 있으려고 하는 사람인지 생각하면서, 하느님께서는 사랑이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으로 보인다는 걸 생각하면서, 나는 과연 이 세상 사람들을 무관심하게 저들이 뭐 아프리카에서 굶어 죽든지 말든지, 뭐 저기에서 폭탄이 터져서 죽든지 말든지, 혹시 혹은 저렇게 구걸하는 사람이 저렇게 있다가 말든지 그런 사람인지, 아니면 내가 입고 있는 옷이라도 좀 덮어주려고 하는 그런 모든 사람을 살아있는 사람으로 보는 사람인지 생각하면서, 우리들도 하느님 살아계신 그분의 사랑 따라서 우리들도 살아있는 사람이 되고, 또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죽은 사람들이 아니라 산 사람으로 볼 수 있는 눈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